지난해 본격적으로 농사를 시작해 11월부터 수확을 하고 있어서 아직까지는 양이 많지 않습니다.
한번 큰 거 한번 먹어봐야겠다. 이만한. 뭐야.
먹어봐. 한번 보세요.
괜찮네.
큰 거 한번 따가지고 먹어봐야 돼.
아, 진짜 큰데 이거 팔아야 되는데.
<laughs> 저 봐봐.
어? 아, 팔아야 되는데.
아, 모양도 이쁘네, 이쁘게.
맛있지?
맛있다.
우리 딸기 먹으신 분들은 이거 설향 맞냐고. 자기가 이때까지 설향 먹은 설향이 이 맛이 아니었다고.
뭐 이게 그만큼 달다는 얘기야?
당도가 좋다고. 설향이 병해충에 강하다 그러잖아. 그래서 그런가? 아직까지 약 한 번도 안 쳤잖아.
그렇지.
증식하고 나서 이제 꽃 피고 나서부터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한 뭐 대부분 뭐 7, 80%는 설향을 한다 그러잖아. 다 하는 이유가 있다, 그지?
있지. 아무래도 우리처럼 서민 분들은 설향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
처음이면
은경 씨네 부부가 재배하고 있는 딸기는 설향이라는 품종인데요. 우리나라에서 품종을 개발해 2005년부터 재배가 되기 시작한 것입니다. 병충해에 강한 것이 특징으로 과즙이 많아 시원한 맛을 자랑하는 딸기입니다.
딸 때는 몰랐는데 이래 바구니에 수북히 당기면 냄새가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될까?
퍼져 올라와.
한꺼번에 확 올라와.
아, 진짜 딸기향 너무 좋지 않나?
맞아.
이거 작기 끝날 때까지 이 정도 당도는 계속 나와줘야 되는데 열심히 관리해보자.
내 생각에
진짜 최고의 딸기를 생산할 수 있도록 해야지. 이러니까 우리가 잘해야지 또 다른 사람들이 2호, 3호가 이제 만들어지는 거니까
이렇게 보고.
선도 농가가 돼야 되는 거야.
아직은 초보 농부지만 영덕 최초의 딸기 농가이기에 책임감도 그만큼 큽니다.